말퓨리온!
억울해서 한번 드려야겠어.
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.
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.
이것도 괜찮아. 지금 잘 잡혔어. 초반에 나가고 여기에다가 이제 용족 잡혀 있으니까 후반에 얘를 도모해도 되고, 벨렌 자체가 굉장히 지금 잘 잡혔어요. 벨렌에 발라야 되거든요. 얘로 다르나서스를 끊자. 아마 초반에 다르나서스 나올 텐데 얘 갖다가 견제하면서 치료받으면서 끊으면 되거든요. 벨렌이 하수인 하나한테 얘한테 이 플러스 이하고 플러스 사하고 내가 쓸 수 있는 주문 공격력 플러스 일을 늘려주는 거예요.
과연 어떻게 하지?
이게 진짜 좋은 카드예요. 사기 카드인데 나왔다.
엘론께서 제 창을 인도하십니다.
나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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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 다르나서스를 어떻게 끊을까 고민을 해야 돼. 일단은 요정용 튀어나가고 동전 썼잖아. 삼 코에 나올 수 있는 게 낙스라마스, 어흥, 아니면 이뎀 주는 거, 아니면 정자에다가 아 그냥 낙스.
우리 것이다.
정자!
실수할 수도 있지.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.
어? 실수한 것 같은데? 음. 실수한 것 같은데 지금? 저렇게 하려고 한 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? 정자를 아마 지금 쓰면 안 됐을 거야 보니까.
저는
와, 이거를 바로 제거해줘? 그러든지.
엄청난 힘이 내 몸을 지배한다.
그러든지. 때려라. 때리고 심폭 날리면 되니까. 됐다. 아, 이런. 이런, 이런. <laughs> 짭돈은 <laughs> 짭돈 이거? <laughs> 그거 턴 종료할 때 오크 목소리 짭돈 그거 효과음 효과음 짭돈 이거 <laughs> 끝나면 워크부터 유명했잖아. 그거 오크가 피전이 집 지으면 짭돈 이러고 그러잖아.
어디를 공격할 것인가?
<laughs> 자, 이거는 이제 봐봐, 올인인데 거의
다친 사람 있나요?
짭돈 거의 올인이거든. 어떻게든 이걸로 이제 드로우를 보겠다는,
이 땅을 지켜야 하오.
이렇게 되면 개망한 거예요.
좁돈. 그나마 그나마 이게 나와줘갖고 다행이다.
네 마음으로 장난치지.
어, 쓸 수 없는 행동이 나오면 맞아 맞아 정확히 알고 있네.
야수가 불려놨다.
왜 이렇게 기분이 구릴까 근데? 딱 봐도 처음 보시는 하스스톤 처음 보시는 분들도 되게 내가 지금 나약해 보이지 않나요? 내가 막 나약하고 쓸모없는 놈처럼, 놈처럼 보이지 않아 지금?
복종해.
왜 이렇게 기분이 구릴까 지금? 뭔가 계속 지고 있는 것 같고 툭 치면 쓰러질 것 같아. <laughs> 씨부럴. 아. 어. 리얼이다 진짜.
복종해.
리얼이다. 지금 이거 없애지 말고 쳐야 돼 바로. 아, 이걸 때려버리네.
낙슬라마스 우리
그래. 잡은 약 없거든요? 꿈으로 한 번 막자. 꿈을 꾸자.
내가 꿈을 꾸면 세계가 정리된다.
내가 꿈을 꾸면 깨세라가 이제 하나 딱 나와줘야 되는데. 아이씨. 난 중국 애들이 진짜 싫더라. 난 중국 애들이 너무 싫어요. 이유 모르게 그냥 중국 애들이 싫어. 아, 씨발.
무슨 문제 있나요?
그 카드는 낼 수 없어요.
아! 옥냥아!
난 매우 바쁜 몸이야. 꺼져.
옥냥아. 정신 좀 차려라, 어? 정신 좀 차려라, 옥냥아. 아, 될 일이냐, 이게 너 지금? 어? 이게 될 일이냐고. 이거 나와야 돼. 볼진. 이상한 막 쓰레기 같은 거. 이런 거, 씨부랄, 어?
망자를 불렀는가?
흡! 흐렷!
성가시게 굴지 마.
야, 빌어. 하늘에 빌어. 에? 심리전 할까?
감사합니다.
<laughs> 심리전, 심리전, 심리전. 급하게, 급하게, 급하게. 급하게, 예, 급하게. 정신없어 지금. 감사합니다 한번 듣더니 어? 정신이 없다 애가. 한 번 더 하자.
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이렇게. 그래. 진짜 이렇게 해야지. 아, 근데 이거 어쩌냐?
난 매우 바쁜 몸이야. 꺼져.
쌓이면 안 되는데. 쌓이면 안 되는데. 아씨. 요거 한 턴 기다려. 하나, 둘, 하나. 나와라 타락자야! 안녕! 아, 오, 그나마 됐다.
지금 날 모욕하는 거냐?
그나마 됐다, 그나마 됐다. 야. 아마 이거 치고 나오겠지? 이거 치고. 왜냐면 아무래도 이게 또 이거 제거하지 않을까? 바쁨 갔다가 제거할 것 같아. 어, 이거 제거해야지. 그렇지. 이건 안 받는데. 이게 지금 나와버리면 근데
정령들이 불안해하는.
전혀 쓸모가 없거든. 지금 나와버리면. 왜 내가 하면 이렇게 약한 거야, 씨부랄.